순천시가 4차 산업혁명의 아이콘으로 부각되고 있는 드론 산업 육성을 위해 지역 꿈나무들에게 드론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순천시가 진행하고 있는 어린이 드론 체험 교실은 유아 및 초등학교 10명 이상 단체를 대상으로 연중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며 유아는 어린이 교통공원, 초등학생은 현장 방문 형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종기를 저희가 들고 아이들이 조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주의사항 알려주고 드론이란 무엇인가, 그다음에 드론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그런 거에 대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3월 19일 오전 10시 순천시 도사동에 위치한 어린이 교통공원에서 지역 유치원 원아들을 대상으로 진행된 드론 교육은 드론에 대한 설명과 함께 어린이들이 직접 드론을 조종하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순천시는 이번 어린이 드론 체험 교실 운영을 마을기업인 주식회사 드론체험마을에 위탁해 운영하고 있으며 드론 체험을 원하는 학교나 단체는 시 교통과에 팩스로 신청하거나 순천시 바로 예약 시스템을 활용하면 됩니다. 순천시는 이번 드론 체험 교실을 시작으로 앞으로 드론 전문가 양성을 위한 드론 교육원 유치, 동호인들을 위한 드론 대회 개최 등 1인 1드론 시대에 대비한 다양한 시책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